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은 쉽고 간단하게 핵심 알려드리는 코인 고수 100%입니다. 이번 영상 메탈 관련해서 향후 전망과 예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탈 지금 현재 거래 대금 조금씩 터지면서 상승폭 이어가지 않을까라고 해서 지금 메탈 다시 한번 진입을 하고자 하신 분들, 그리고 기존에 메탈에 물려 계셨던 분들께서 지금 추가 매수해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굉장히 좀 고민 많으실 텐데, 제가 여러분들께 물려 계신 분들 그리고 신규 진입 원하신 분들께 어느 매매 타점에 진입하셔야지만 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는지 이번 영상 통해서 정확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좀 거래량 터트려 주면서 상승폭 나오고 있지만 아직은 아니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조금 길게 놓고 봤을 때 메탈 같은 경우에는 다른 알트코인들과 틀리게 기존의 2023년도 초와 중반에 이런 매물대들이 쌓여있다 보니까 이 구간을 뚫고 가기가 아직은 어렵다라고 보여집니다. 대부분 현재 알트코인들 중에서 무지막지한 펌핑이 나오고 있는 alt들 보면은 대부분 하락 횡보 이후에 그 다음에 추가적인 펌핑을 주면서 파동 그리고 상승 나오는 코인들이지, 보통 지금 메탈처럼 초와 중반에 이런 매물대가 쌓여있는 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추가적인 펌핑을 주기에는 굉장히 어렵다라고 보여지고 있거든요. 그렇다면 메탈은 어느 구간에서 진입을 해야지만 내가 그래도 물려있거나 신규 진입 원하신 분들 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는지, 현재 일봉 차트가 아니라 조금 더 낮은 프레임의 4시간 봉을 좀 체크를 해보게 되면 4시간 봉에서 어느 정도 좀 해답이 나왔다라고 보여집니다. 기존의 저항 구간을 retest 한번 하고 윗꼬리 달고 지금 현재 조정을 주고 있다 보니까 이 구간을 갖다가 고점 구간으로 보고, 항상 말씀드리는 피보나치 수열로 한번 체크를 해보게 되면 지지되는 구간과 상승 나온 구간을 놓고 봤더니 50%와 60% 구간대까지도 조정을 받을 수 있다라고 보지고 있거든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이 구간을 갖다 노리고 진입을 하셔도 무방하다라고 보지고 있고, 그 다음에 혹시라도 추가적인 하락이 나왔을 때는 기존에 지지되고 있는 이 구간까지도 염두에 두고 대응을 하셔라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4시간 봉이 아니라 1시간 봉, 더 낮은 프레임의 1시간 봉을 좀 체크해 보게 되면, 자, 4시간 봉에 피보나치 수열로 그대로 1시간을 끌고 왔더니 보시는 것처럼 50%와 60% 구간에서 밑꼬리 한번 달고서는 상승이 나왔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상승 나왔던 부분이 기존의 저항 구간까지 retest하고 밑꼬리를 달고 현재 다시 상승 나오고 있기 때문에 분명히 다시 조정폭은 나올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께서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어차피 현재 세력들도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눈치를 봐가면서 alt들 펌핑 주고 있다 보니까 메탈 같은 경우에 기존에 물려있는 개미 매물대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지금 당장에 어마무시한 펌핑은 주기 힘들다. 그래서 다시 한번 조정을 주고 난 이후에 그 다음에 상승이 나오더라도 다시 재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여기서부터 파동을 그리면서 계속 상승과 조정, 상승과 조정 이런 패턴으로 해서 매물대를 갖다 야금야금 뚫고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현재 보여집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 구간에서 내가 매도를 해야 될지 관망을 해야 될지 더 끌고 가야 될지 굉장히 고민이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카톡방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들어오셔서 다시 한번 매수 타점 그리고 목표가 확인하시고 궁금하셨던 것들 다 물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상단에 보시는 번호 010-8329-5781번으로 초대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바로 카톡방 링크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때그때 상승 나오기 전 코인들도 여러분들께 공개해드리고 있는데 답답하게 혼자 끙끙 앓고 계시지 말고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받아가시고요. 그리고 제가 그때그때 상승 나오기 전 코인들도 여러분들께 공개해드리겠습니다. 답답하게 혼자 끙끙 앓고 계시지 말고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받아가시고 같이 매매 가시면 되십니다. 자, 상단에 보신 번호 010-8329-5781번으로 초대라고 적어서 보내주세요. 자, 상단에 보신 번호 010-8329-5781번으로 초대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카톡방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들어오시면 제 여러분들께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목표가, 손절가 실시간으로 차트의 흐름과 패턴을 보면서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혼자 메탈 끙끙 앓고 고민하지 마시고 들어오셔서 같이 공략해 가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상단에 보신 번호 010-8329-5781번으로 초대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세요. 그리고 자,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대응 전략 자료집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거예요. 여기에는 세력들의 평단가, 그 다음에 이전 매집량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상승시킬 수 있을지에 대한 목표가라든가 기간들이 전부 다 적어드렸고, 그 다음에 추가 매수, 신규 매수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도 다 적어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대응 자료 안에는 매수 가격, 그 다음에 매도 가격 전부 다 적어드렸기 때문에 상승한 기간까지 적어드렸기 때문에 3박자 3박자 모여 적혀 있다라는 것이고요. 자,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위에 보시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누르시면 되시고, 대응자료 받으시는 방법 간단합니다. 자, 상단에 보신 번호 010-8329-5781번으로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할 거고요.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찾아보셔도 목표가 알려주는 곳 없습니다. 저는 이 안에 다 적어드렸고요. 그럼 말로 설명하면 되지 왜 이렇게 대응자료 만들어서 보내고 있냐라고 하신 분들 있으시던데, 지금 뭐 세력들도 이런 영상들 찾아보니까 우리가 이 가격 전략 마음 함부로 말할 수가 없는 거고요. 자, 우리 구독자님들도 몇 분이나 되시겠습니까? 그냥 우리끼리만 공유해서 크게 수익 보자 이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왜 제가 이런 거를 무료로 공유해 드리냐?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위에 보신 것처럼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린다는 겁니다. 자, 최신 대응 자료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으시고요. 지금부터 시작되는 거고 여러분들 다 기회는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최근에 문자 보냈는데도 불구하고 이 대응 자료 못 받고 계신다라고 하는 분들 간혹 있으시던데, 하루에도 제가 문자가 너무 많이 들어오다 보니까 누락되는 경우도 좀 있고, 제가 한 달마다 쌓이는 번호들 정리하고 있는 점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지금 혹시라도 이 대응 전략 자료지 못 받고 계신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문자 코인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신다거나 다른 번호로 보내주신다면 제가 순차적으로 이 대응 자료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대응 자료는 절대 절대로 공유하지 마시고요. 우리 구독자님들께 드린 선물이니까 가져가셔서 꼭 큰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추가적으로 여러분께 도움을 하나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드리려고 하는 도움은 1월달 최소 50% 이상 급등할 종목이고요. 바로 전 무료천주는 세이였었습니다. 무료천주 공개 드려서 고점까지 100% 수익 달성했고, 지금 상단에 보신 번호 010-8319-5781번으로 3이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문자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매일 무료 천주 공개 드릴 거고요. 자, 이분 같은 경우는 12월 19일 날 3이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셨고, 제가 이 문자를 확인하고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모두 한 번에 적어서 알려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세이를 추천해 드려서 350원 이하로 추천드렸고 100% 급등했습니다. 11월 달에 제로엑스, 12월 달에 세이 놓치신 분들 위해서 곧바로 급등 가능한 한 종목 또다시 준비를 했는데요. 자, 이 종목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이 종목도 바로 전 급등했었던 세이처럼 전형적인 세력 매집주입니다.
그저 그런 세력이 아니라 마이너 세력이 아니라 메이저 세력이 붙은 큰손 세력이고요. 이 매집 세력들이 최근 매집을 끝마쳤고 1월달 무조건 상승 나올 수 있는 종목이고, 자, 1월에 50% 이상 급등할 수 있는 무료천주 신청 간단합니다. 상단에 보이신 번호 010-836-5781번으로 3이라고만 문자 적어서 남겨주세요. 자, 이분처럼 3이라고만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게는 1월달 최소 50% 이상 급등할 수 있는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 무료니까요. 11월에 제로엑스, 12월달에 세이 놓치신 분들은 1월에 또 급등할 종목 절대 절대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들 반드시 큰 수익 내보시기 바라겠습니다.